쑥, 마늘, 조청은요, 어느 무릎 통증에 좋은지 말씀을 드리자면 몸이 냉하신 분들 있잖아요.
네.
몸이 찬 분들. 그리고 만성적으로 아주 오랫동안 무릎이 아프신 분들.
네.
그리고 허약하신 분들. 왜냐하면 쑥 같은 경우에도 그리고 마늘 같은 경우에도 허하고 보하는 작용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 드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 조청을 만들 건데요. 이게 지금 쑥물입니다. 쑥 100g을 달이는데 쑥은요 절대 오래 달이면 안 되기 때문에 한 20분 정도.
예.
물을 얼마 정도 내냐면 1리터 정도를 넣어서 달이게 되면요 한 20, 30분 달이면 700cc 정도 나와요.
예. 그럼 쑥 건더기는 안에 있어요? 아니면 건져낸 거예요?
없어요. 그럼 쑥
예, 예.
물만 있지, 물만.
물만.
물만, 달인 물만.
거기에 마늘을 200g 정도를 믹서기에 갈아서 넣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에 이제 꿀을 300g.
예.
와우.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불 켜고요.
네.
젓기만 하면 돼요.
졸이는 거죠? 예, 이렇게.
네.
아니, 그 지금 마늘 건더기가 다 보이는데 그 조청 만드는 그 마지막 과정에서 그 마늘 건더기가 다 안 보여요?
네, 다 보이죠? 네. 아, 이거요.
다 녹아버리나요?
지금 아주 곱게 갈지 않아서 이렇게 된 거고요.
아.
곱게 갈면 이게 안 보일 정도가 되고, 곱게 갈지 않아도 이렇게 졸이다 보면요, 익혀가지고 전혀 맵지 않아요.
으깨져서.
전혀 맵지 않습니다.
아.
주의하셔야 되는 게, 이게 지금 마늘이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그냥 물이 아니기 때문에 이게 끓어 넘쳐요. 이게 끓는 점이 낮아져가지고. 그래서 센 불에 끓여서 놓은 다음에 중불부터 조금 더 세게 해서 올려놓고 달이셔서 이거를 저어주시면 1시간 정도면요, 아주 맛있는 조청이 나옵니다.
네. 예.
이거를 졸이실 때요, 이 안에서 완전히 졸아가지고 끈적끈적할 때까지 하시면 안 돼요. 그러면 나중에 식혀서 내려놓으면 딱딱해서 못 먹어요. 예, 그러니까 1시간 정도 제가 조리하려고 하는 이유는 이게 완전히 갈색이 돼서 끈적끈적한 느낌이 조금 들 때쯤 해서 내려놓으면 지금 저 정도 굵기가 되는 거예요. 너무 여기서 완전히 졸여버리면 딱딱해서 먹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만들어 왔어요, 집에서.
맛이 맛있을 것 같아. 쑥 향이 좋을 것 같아요.
아우, 맛있어.
맛있죠? 아주 맛있습니다.
아우. 자, 우리 장미화 씨 만성 통증 무릎으로 고생하시니까 좀 이거 한 수저 주세요.
한 수저 드려.
이거 다 먹어도 돼요?
네. 아, 너무 맛있어요.
정말?
네. 맵지 않죠?
빵에다가 이렇게 발라가지고
그 정도로.
예.
이렇게 먹으면 너무 맛있겠어.
진짜, 진짜.
지금 말씀하셨죠?
잼 같아요.
그렇죠.
아우, 맛있다. 꿀이 들어가서 그런지 덜 쓰네. 마늘 냄새도 너무 좋고.
근데 딱 좋아요. 잼처럼.
그렇죠?
네.
그래서 제가 지금 만들어 놓은 거는 굳이 냉장고 놓지 않고 실온에 보관해서 드셔도 관계없어요. 아까 환도 마찬가지고 실온에 보관해서 드셔도 전혀 관계없습니다.
네네.
근데 이거 물에 타서 먹어요? 아니면 그냥 저렇게 조청 자체로 먹어요?
아, 그냥 저렇게 드세요. 네, 물에 타서 드시지 마세요.
아.
그냥 드세요.
네.